어둠을 밝히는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친구들 뭐 하고 있어요?
공부하고 있어요.
공부를 하고 있어요. 여기 영어로 써 있는데 여긴 성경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친구들 뭐 하고 있는 걸까 그러면?
성경을
어, 말씀을 읽고 있어요. 어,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는 또 뭐예요? 말씀을 들어요.
들어요.
어디서? 맞아. 예수사랑교회 유치부에서 말씀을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의 흐름을 타야 되니까. 뭘 해야 된다고요?
흐름.
말씀의 흐름을 타야 된다. 어.
있잖아, 저.
따라해보자. 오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하나님의 말씀을 흐름을 타요. 흐름을 타요. 흐름이라는 건 뭐냐면 어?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일까지 계속 계속 매일매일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이 올바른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오늘 예수사랑교회 유치부에서 말씀의 흐름을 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모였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자, 이천 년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을 탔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자. 뭐라고 했어요? 제자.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께서 엄마 뱃속에 생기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제자로 부르셨어요. 따라해보자. 그래서 제자는 제자는 태어난다. 태어난다. 제자는 태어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어? 예, 엄마 뱃속에 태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너는 제자 이런 게 아니라 하리는 엄마 뱃속에 생기기도 전에 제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우리 예수사랑교회 그루터기 모두가 여기 있는 우리가 모두 누구? 제자. 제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에게는 비밀을 알려주셨어. 어떤 비밀이냐면 바로 창세기 삼 장의 이야기예요. 자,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물고기가 어디 살아야 행복하게 만드셨다고요?
맞아, 물속에 헤엄치며 살아 행복하게 만드셨고요. 또 새는요?
하늘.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며 살아야 행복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리고 나무는요?
땅에요. 땅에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고 살아야 행복한 존재로 만드셨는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우리는 누구와 함께하지 행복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
어, 자신이 없어. 누구와 함께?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지 행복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 누구 거라고 하셨어요? 따라해보자. 이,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어요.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세상은 다 따라해보자. 이 세상은 내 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은 내 거라고 그랬어요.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해라. 그건 뭐냐면 이 세상에서 마음껏 기뻐하고 행복해, 행복한 존재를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중요한 한 가지 언약을 주셨는데 무엇냐면 정중앙에 있는 선악과 이 열매를 절대 따먹지 말라. 이것을 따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요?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냐면, 네, 하나님은 보여요, 안 보여요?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지만 하나님 영적인 존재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봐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기억하라고 기억장치로 정중의 선악과를 주셨어요.
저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중의 선악과를 보면서 누구를 기억하라고? 어? 누구를 기억하라고? 나와 함께 하시는 누구?
하나님.
어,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그래서 어디 있던지 정중의 선악과를 보면서 따라해보자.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세요.
함께
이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누가 있다? 어, 이 언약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마귀 있다라는 것을 이 정중의 선악과를 보면서 기억하라 하셨어요. 그런데 하늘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하늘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하나님을 대적해 이 욕심을 가지고 이 세상을 자신의 것으로 갖고 싶은 욕심을 가진 천사들이 하나님을 대적해 싸움을 걸었는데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천사들을 이 땅에 내어 쫓는 방법을 선택하셨는데 그, 그들이 바로 옛뱀,
뭐예요? 동그라미 뱀이
큰 용, 사단, 마귀라고 해요. 정중앙에 있는 선악과 있는 뱀 속에 사단, 마귀, 귀신이라는 존재가 쏙 들어가서 하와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아,
욕심쟁이, 거짓말쟁이, 살인자, 마귀는 하와에게 찾아와서 하와, 하와야, 이 정중의 선악과 따먹지 말라 그랬어? 이건 따먹으면 절대 죽지 않아. 그리고 너 이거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선도 알게 되고 악도 알게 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거야.
아니야, 죽어. 아니야, 죽어.
어? 이 사단 마귀가 하는 말 맞아요? 진짜예요?
네. 아니요.
헉, 진짜예요?
네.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요?
아니요.
그리고 절대 죽지 않아요? 헉, 우리 주호가 거짓말했다고 얘기했어. 사단 마귀는 거짓말쟁이기 때문에 하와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그 거짓말을 들으면 우리는 나에게 나를 혼미케 만드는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로 떠나가라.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데 하와가 하나님 말씀 잃어버리고 사단 마귀에게 속아서 정정의 선악과 열매를 따 먹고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노예가 되었어요. 그래서 함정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해도 행복과 기쁨을 가질 수 없는 마귀의 노예가 되었어요. 자, 우리가 엄마 아빠 뱃속에 태어날 때부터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인 존재로 태어나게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언약을 주셨어요. 이 언약은 무엇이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다 같이 할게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시작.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를 밟았다. 아멘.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죄 가운데 빠지게 만들며 마귀의 노예로 살아가게 만드는 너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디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기념하고 있는 그날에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은 아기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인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게 하신 참
예수. 와.
우리 형들이 해줘야 돼. 하나님 만나게 하신 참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선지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를 함정과 올무에 빠뜨리고 우리를 노예로 살아가게 만드는 마귀의 머리를 완전 깨뜨리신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그 그리스도를 마음에 생각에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 모든 문제를 다 끝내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어요. 자, 오늘 본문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위에 사역자님이 같이, 사역자님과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인 자들에게 이 모든 문제를 다 끝내시러 내가 왔고 나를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너희는 나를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요, 사람들이요, 예배를 빠지지 않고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하고 기도를 한다고 하고 성경을 많이 읽었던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당신의 말은 진짜가 아니에요. 사실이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당신을 따르면 어둠, 어둠을, 어둠이 빛이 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어둠이 떠나갈 수 있을까? 사람들하고 수군수군 대면서 예수님을 모함하고 따지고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
베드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맞아, 베드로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어요.
시몬
그 중에 베드로는요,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그물을 어, 두, 여기 그늘을 여기 다 제자야.
시몬 누가 베드로예요?
제자들에게 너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자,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에서 그물을 던져가지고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어요. 근데 그 어부가 어떻게 예수님을 제자가 되었을까요? 자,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얘기하셨더니 이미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시, 택하여 부르신 제자들은 그 말씀에 아멘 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어 예수님 저요 물고기 오십 마리만 잡고요. 그리고 이거 다 팔고 나서 돈을 좀 모은 다음에 예수님 따라갈게요. 예수님 좀만 기다려주세요. 난 지금 갈 수가 없어요. 이러지 않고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했더니 아멘하고 물고기 배 그냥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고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이랑 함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세상에서는 돈이 좋다고 하고 그리고 좋아하는 게 많지만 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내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는 영적 싸움의 승리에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인 자들에게 진짜 진짜 행복한 것이 무엇인지 말해주고 싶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게 가장 행복해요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듣고 모든 만나는 자에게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랍니다. 라고 제자들, 제자들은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서 날마다 훈련을 받았어요. 자, 그런데 제자들에게는요, 많은 문제들도 있었어요. 항상 예수님하고 따라다니면서 행복하고 좋은 일이 있고, 그리고 날마다 문제가 끝! 이렇게 고백한 날도 있었지만 어느 날은 부끄러운 일과 두려운 일과 행복하지 않은 일들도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어? 너 그물을 버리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할 때 아멘 했던 그 멋있는 베드로가요. 글쎄 예수님이 군인들에게 잡혀가는 날에 어떻게 했어요?
거기 서라! 군인들! 우리 예수님을 잡아가면 내가 가만히 안 둘 것이다! 이렇게 용맹스럽게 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막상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는 예수님이랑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요. 라고 매일 이렇게 고백했다가 갑자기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총이랑 칼, 칼이랑 이런 방패들을 들고 와서 예수님을 잡아가니까 어? 나 예수님 몰라요. 너 예수님이랑 같이 다녔던 제자잖아. 그랬더니 아닌데? 나 예수님이랑 같이 다닌 적 없는데? 아닌데? 분명히 예수님이랑 같이 있었던 사람인데요? 어떤 어린 여자아이가 얘기했더니 버럭 화를 내면서 나 예수님 모른다니까! 하고서는 베드로가 막 도망을 갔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제자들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누가 있어요? 두려움을 가져다 누가 있어요? 마귀가? 베드로에게도 찾아왔겠죠. 그렇지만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당당하게 죽으시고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시면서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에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이제 성령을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이 그때는 조금 부끄러웠고 문제가 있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가만두지 않겠어. 다 감옥에 가두고 죽일 것이라는 이 무서운 마음이 찾아왔지만 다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시 영과 마음과 생각 속에 담고 이제는 당당하게 땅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 다시 힘을 얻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도저히 살아나실 수 없었는데 부활하셨어. 그 기적과 그 능력을 받던 바리새인과 유대인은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믿고 영접하는 자들에게 찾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구원자이심을 날마다 당당하게 선포했어요. 자, 예수사랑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에요? 나 오늘 내가 가지고 싶은 장난감을 많이 갖게 해주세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엄마가 유튜브 절대 안 보여줄 것 같은데요. 오늘 너무 심심한데 오늘 카봇 세 개 볼 수 있는 엄마의 마음이 열려지게 해주세요. 이런 예수님이에요? 그렇잖아, 그치? 우리 오늘 예수님 기도할 때 그러잖아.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이 고백을 하는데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야? 아, 오늘 과자 심심한데 과자 사 먹을 수 있는 돈 천 원이 내 주머니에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고 있어요? 따라해보자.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인 나를
마귀에게 묶인 나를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사단의 머리를 완전 깨뜨리신
완전 깨뜨리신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 뜻을 알지 못하고 다 기적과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세상에서 내가 더 성공해야 되고 세상의 것들을 좋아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께 기도하지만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끌려다닐 뻔했던 내가 하나님 만나게 하신 참 선지자, 모든 죄를 하게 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 영접하면 나는 내 영혼 속의 어둠이 떠나가고 생명의 빛이 나에게 임하여져서 난 이제부터 진짜로 하나님의 자녀로, 제자로 말씀이 듣는 것이 너무 기뻐지고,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는 그리스도 고백하고 싶잖아. 문제와 사건이 있어도 어떻게 했어? 제자들 어떻게 했어? 도망가서 영원히 도망갔어요? 제자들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 그리고 기도했어. 영적 싸움으로 마음과 생각을 지켰어. 그래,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귀가 가져다 주는
마귀가 가져다 주는 생각과 마음에서
생각과 마음에서 나를 지켜요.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돼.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에 예수 그리스도 어둠을 밝히면 우리가 빛나는 사람들이 돼요. 이렇게 병든 사람들, 그리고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이 흐름을 타면요, 내가요 기분이 나빠졌다가도 다시 성령 충만해지고요, 내가요 날마다 두려움과 그리고 짜증내는 마음과 이런 마음이 계속 계속 찾아왔는데요, 이걸 예수 그리스도 부르니까 떠나가더라고요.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가서 어둠을 밝히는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은 전도와 선교에 쓰임받는 이백삼십칠 개국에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께서 한 이 말씀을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면 우리도 어둠을 밝히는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로 날마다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훈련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훈련을 받는 중이에요. 어떻게? 따라해보자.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적 싸움에서
영적 싸움에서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하는 세계복음화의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으로
주인공으로 나를 축복하셨어요.
나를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누구라고 한다고? 맞아, 그리스도의 제자. 제자는 한 주간 동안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로 영적 싸움 하면 먼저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해지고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제자로 이번 한 주간 승리할 수 있어요. 이번 한 주간 어둠을 밝히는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나에게 밝혀서 하나님의 자녀를 자녀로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영적 싸움에 집중해서 이제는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최고의 증거에 있는 증인으로 제자로 승리하는 우리 그루터기 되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언약을 소유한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전도제자로 나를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여 내 몸에 있는 어둠을 밝히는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로 집중하고 날마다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